자, 오늘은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헬스코리아. 코리아, 이게 자꾸 이게 생각이 나는데, 코리아 코리아 헬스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헬스코리아.
<laughs> 헬스코리아의 우리 김현정 우리 쇼호스트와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 코리아 헬스코리아.
사장, 사장님이 <laughs> 사장님은 좋아하시는데, 어, 아, 그래요.
<laughs> 아, 저 실장님 편이에요. <laughs> 어떡하지?
실, 실장님이 안 좋아하시잖아요.
아, 실장님이 만드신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코리아 코리아 헬스코리아.
그렇구나. 그 사장님이 안 좋아하실 텐데 괜찮을까요?
네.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이게 붙더라고요.
입에 짝짝 달라붙어요.
네.
코리아 코리아 헬스코리아.
건강을 책임진다는 얘기니까요.
<laughs> 그렇습니다.
뭐든지 힘있게 하면. 네.
요즘 들어가지고 날씨가 오, 괜찮으세요?
어우, 예.
건강은 괜찮으세요?
전 두껍게 입고 왔습니다.
<laughs> 날씨가 갑, 갑자기 좀 급하게 쌀쌀해져가지고 헬스코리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뭐라고 하셔서. 네. 맞아요. 많죠. 이런 환절기에 특히 이제 고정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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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저희 이제 뭐 마사지 체어는 새롭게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예. 아, 그렇구나.
근데 저희 아무래도 헬스코리아 하면은 딱 떠올리시는 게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마사지 체어를 떠올리시지만 예전부터 이제 또 어떤 분들은 그냥 딱 떠올리시는 게
네네. 음, 음, 음. 네. 음. 그렇죠. 헬스코리아 하면 요거.
녹용홍삼, 녹홍, 녹콩이라고 하죠.
녹용홍삼. 어, 녹홍. 그렇죠. 녹콩.
요게 국민보약이라고 여러분들이 애칭까지 지어주시면서 이런 환절기, 그러니까 뭐 봄에서 이제 좀 이렇게 넘어갈 때, 여름으로 넘어갈 때 미리 준비하시면서 드시고 또 겨울 준비하시면서 꼭 요때 챙겨 드시거든요.
그럼요. 음. 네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음.
이, 이 녹용홍삼은 일 년 사 계절 이게 항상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겨울에는 이제 좀 추워서 우리의 면역력을 또 끌어올리려고 먹고, 여름에는 기운 딸려서 먹고.
네네. 음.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그냥 꾸준히 드시고 이제 좀 이렇게 그 중장년층들이 일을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예, 예. 그냥 꾸준히. 음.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체력 하나는 뭐 정말 자신 있어 이런 분들도 이런 환절기에는 한 번씩 드시는 것과 안 드시는 게 몸의 그 차이가 본인이 느끼니까요.
그렇죠. 맞아요. 음. 확 나죠. 맞아요. 네네.
이렇게 쉽게 피로해지지 않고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도 힘이 나고 이렇게 활력이 있으니까 오히려 더 챙겨 드시고 이제 와이프한테도 헬스코리아 갔다 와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음. 맞아요. 예. 그럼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헬스코리아를 지금의 헬스코리아가 있게 만들어준 어떻게 보면 원동력이었다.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이십 년 동안 꾸준히 진짜, 예.
거의 이십 년 됐죠.
네네.
그러니까 저희 국민보약 녹용 홍삼은요, 정말 새로운 고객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꾸준히 오시는 분들, 십 년 넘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고, 그런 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드시면서 이제 주변 분들까지 막 챙겨갖고 와서 같이 건강하게 오래 살자 막 이러면서 데리고 오시다 보니까 이게 점점 점점 수요가 늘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는 음. 계속. 네. 그렇죠. 음, 음. 그럼요. 네네. 음. 그러니까 꾸준히 드시는 분들도 뭐, 아, 뭐 계속 먹으니까 이게 효과가 있나 이렇게 모르시는데 요거를 효과를 아시려면요.
음. 네. 음. 네.
딱 끊어보시면 <laughs> 딱 끊어보시면 효과가 바로 아.
아니, 그것도 그렇고, 그, 저희 이제 십 년 넘는다 그랬잖아요.
그럼요. 네.
그럼 많은 고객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다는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잠깐 다른 데도 다녀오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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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휴식도 하시고 아니면 뭐, 어, 어.
네, 그렇죠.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국민보약 녹용홍삼이라고 하는 녹용홍삼이 처음에 저희가 시작입니다.
네네. 음. 어, 그렇죠.
여기 천우엔케어 녹용홍삼이니까 녹용이 좋은 건 알잖아요.
그렇죠.
뭐 녹용 좋은 거야 워낙 많이들 아시고 면역력 강화, 뭐, 어, 지치고 피곤했을 때는 녹용만한 게 없고 최고의 보약이다.
음. 네네.
뭐 동의보감에도 다 써 있을 만큼.
네네. 그럼요.
그리고 또 홍삼 하면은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장 또 선호하고 많이 드시는 게 홍삼이에요.
음. 그렇죠. 예.
건강식품으로.
네네.
또 요 두 개를 같이 이제 믹스해서 요 두 힘을 합쳐가지고 제품을 만든다 그랬을 때 다들 이제 그게 잘 궁합이 맞을까, 뭐 아니면 몸에 들어가서 자, 에, 그런 얘기들이 정말 많았어요.
음. 네네. 음. 초창기에, 예. 네네.
위험한 시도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다가 이게 다 드셔보시고 좋고, 물론 뭐 성분적으로 좋은 거 뭐 이런 게 다 나오지만 드셨을 때 몸의 변화가 느껴지고 이렇게 달라지는 게 느껴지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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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다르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따라서 뭐든지 좋다라고 소문이 나면은 이제 아류작들이 나오잖아요.
음. 아, 그럼요.
그러면서 가격도 좀 낮추기도 하고 뭐 녹용과 홍삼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얼마만큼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고 다양한 제품들이 나왔는데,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네. 그렇죠. 음. 그렇죠. 향만 내죠, 향만.
그리고 이제 또 광고는 화려하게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오히려 저희는 그렇게 광고를 많이 안 하고 기존 고객들이 딱 계시고 드셔보신 분들이 알고 드시면 아시니까 하고 저희는 그냥 뭐 예, 자신 있게 했는데 다른 데는 이제 아무래도 또 사람이 좋다고 하면은 호기심도 있고 가시게 되잖아요.
네. 많이 안 하시잖아요. 예. 음, 음, 음. 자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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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그리고 또 뭐 가격도 좋다 뭐 이러니까 그러다 다시 돌아오세요.
맞아요. 네네. 아, 그럼요.
그런 분들은 이제 다시 다른 곳에 갈, 예, 갈 이유가 없다라고 딱 이제 굳히게 들어가시는 거고.
안 가시죠. 맞아요. 확실하니까.
네.
네.
근데 그만큼 저희는 같은 이제 이름의 녹용 홍삼이지만 원재료부터가 틀립니다.
음, 음. 그럼요.
최고급 뉴질랜드산 녹용을 썼고요.
네네.
거기다 또 강원도 육 년근 홍삼하면은 천삼, 하늘이 내린 삼이라고 하거든요.
음. 아, 그럼요. 네네.
그런 이제 원산지부터 좋은 재료들을 썼고 함유량이 중요해요.
음. 어, 함유량. 예, 함유량.
함유량 얼만큼 들어갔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녹용 좋은 거 알지만 누가 그러더라고요.
음.
녹용이 담갔다 뺐던지 얘가 잠깐 수영을 하고 나갔는지 녹용 맛이 느껴지지도 않는데 녹용 홍삼이라는 게 있었어 막 이러면서 와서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살짝, 음. 그러니까 홍삼을 살짝 데치더라도 그게 홍삼물이거든요.
그렇죠. <laughs> 네, 그 우러낸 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어, 그렇지.
그래서 그런 성, 그 성분도 중요하지만 들어가 있는 함유량.
예.
그랬을 때 이제 저희 몸에서 또 흡수하는 게 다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양이 어마무시하다라는 표현을 할 만큼 비교 불가.
그렇죠. 비교 불가다. 예, 비교 불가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요게 육십 팩이 한 달치예요.
네. 한 달째. 네네. 아침 저녁으로.
아침 저녁으로 드시는 걸 권하는데 육십 팩 여기에 스물두 돈이라는 어마무시한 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와, 양이, 응.
그러니까 어떤 분은 언빌리버블이라고 그러고 뭐 진짜냐 막 이렇게 따져보시고 그러는데 제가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냥 어르신들은 드시면 그 몸에서 쫙 퍼져나갈 때 그걸 아신다 그러고 진함이 달라요.
그러니까요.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다른 녹용 제품 드셨는데 뭐 그 딱 드시면서 녹용 맛이 안 느껴져 뭐 이게 근데 그 진함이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네네.
함유량에 따라서.
음.
그리고 저희는 그냥 뭐 몸으로 느끼는 것뿐만이 아니라 서류상으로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게 유에스디에이 미국 농무부 퍼밋을 해마다 받습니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 이제 들어올 때 다 검사해서 그 양이 없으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렇게 정확하게 표기가 돼 있어야 돼요.
정확하게 그 표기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뭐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몇 박스씩 뭐 그냥 사다가 뭐 이렇게 파는 그런, 예, 그런 매장이 아니고 컨테이너 박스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걸 다 통과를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런, 에, 그런 데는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통관 그 절차를 다 맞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믿을 수 있다라는 거.
네네. 음. 그렇죠.
음, 일단 다 필요 없어요. 드셔보시면 드셨을 때와 안 드셨을 때 몸의 변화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챙겨서 드시게 됩니다.
음. 그렇죠. 특히 이 건강식품, 건강과 관련된 우리가 먹는 음식 이런 거와 관련해서는요, 정말 믿을 만한 걸 드셔야 돼요.
네. 네.
진짜 그냥 일단 싸다고, 그리고 뭐 출처도 어딘지 모르겠고, 뭐 진짜 그 녹용 홍삼이지만은 앞에 이제 빠졌잖아요.
그렇죠. 음. 어우. 네.
살짝 넣었다 뺀, 아니면 뭐 향만 넣은 뭐 그렇죠.
어, 어디 산, 예, 어, 어디, 어, 어디서 나온 그런 음, 원료들인지 원산지 중요하고요.
예. 그렇죠. 뭐 그러니까 그게 정확치가 않으면 우리가 먹었을 때 효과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탈이 나요.
네네. 음. 네.
어, 더, 어.
잘못 드시고 그냥 녹용을 그냥 사다가 그냥 끓여서 집에서 드시는 분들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아, 네네네.
근데 뭐 그런 것도 효과를 보실 수가 있지만 오히려 요즘은 더 이렇게 위생적으로 공정 과정 이런 것도 소비자분들이 가서 다 확인하시고 요즘 그런 회사 제품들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거든요.
맞아요. 음, 그럼요. 예.
그래서 네, 번거 집에서 뭐 정성스럽게 하는 것도 좋지만 그거보다는 저는 천호엔케어의 녹용홍삼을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요. 먹는 것 갖고 장난치면요. 음. 정성스럽게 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 인력 그 labor를 책정을 안 하시잖아요, 그분들은.
그렇죠. 네네.
근데 그것까지 책정을 하시면 우리 우리 녹용홍삼 사 먹는 게 훨씬 훨씬 저렴하고 그리고 훨씬 진하고, 녹용만 갖다가 또 이 홍삼만 갖다가, 근데 그 녹용이 어떤 녹용인지 또 몰라요.
네. 그렇죠. 음. 네. 맞아, 맞아.
약재상에서 파는 것도 뭐 그냥 갖다가 팔지만은 그게 이게 정확하지 않단 말이죠.
네네. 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녹용은 뭐 다 좋은 건 알지만 특히 뭐 어떤 분들이 드셔야 되냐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남녀노소 다 모두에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 노소까지.
노소까지.
어.
왜냐면 아이들 그 성장 발육하는데 좋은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저희가 이제 녹용하면 딱 떠올리는 게 첫 번째가 면역력 강화.
그렇죠. 네.
면역력은 저희가 뭐 코로나를 또 겪어서 그런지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해도 이제 뭐 더, 더 해야 된다라고 할 만큼 면역력이 가장 중요하고 이 면역력이 일단 떨어지면은요, 요런 감기나 뭐 독감 요런 것뿐만이 아니라 바이러스성 질환 같은 게 금방 침투를 해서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빨리 그런 게 걸리고 뭐 어떤 분은 그렇죠.
증명됐잖아요. 네네. 그럼요. 음. 네. 맞아요. 요즘, 요즘이 그렇잖아요. 지금 날씨가 이 일교차가 있으면서 감기 걸리시는 분들 되게 많고요.
네네. 그 예방주사만 맞아도 시름시름 앓는다고 하시는데 이런 녹용홍삼 같은 거 딱 드시면 체력 유지하는 데는 더할 나위 없습니다.
그렇죠. 어. 음. 그렇죠.
그러니까 녹용이 일단 뭐 단백질, 아미노산 요런 성분들이 풍부해요.
면역력. 어.
요런 게 이제 면역력 강화에 정말 좋은 영양 성분인데 요런 것들이 풍부하고 또 요게 이제 강글리오사이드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요게 그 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입니다.
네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모유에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왜 그런 제품들 한동안 또 많이 나왔잖아요.
네. 음, 음. 많이요.
뭐 모유 성분 뭐 이제, 예, 그래서 그게 성장 발육이나 면역력 강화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데 그 성분이 굉장히 다량 들어있어요.
맞아요. 무슨 모유. 예. 그 성분은 사실이니까. 예, 예, 예.
풍부해요. 네. 그래서 요런 결과들이 요런 서양 의학에서도 요즘 밝혀져서 예전에는 녹용하면은 뭐 약간 한약 재료로만 쓰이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 서양인들이 오히려 녹용에 대해서도 뜨거운 반응을 보인다고 해요.
네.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옛날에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한의원에서 녹용을 이렇게 한약재로 해서 달여서 한 번씩 먹이고 그랬거든요.
음. 네네. 네네.
저도 어렸을 때 녹용을 매-, 먹고 자랐는데, 그러니까 저도 어디 잔병치레 없이, 예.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튼튼하시고 <laughs> 잔병치레 안 하고.
그러니까 그게 효과가 있다는 거를 아는데, 이 제 어렸을 때 이 녹용 홍삼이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음. 꾸준히. 네네. 그쵸.
그럼 금액도 한의원에서 하면 또 금액도 엄청 비싸요.
먹기도 쉽고. 예전에는 무조건 그, 그 옛날에도 백만 원 단위로 넘어간다 그래서 뭐 용이라 그래가지고 엄청났었어요.
아, 그럼요. 녹용, 그렇죠. 싸면 한 칠팔십만 원 정도?
네네.
그 당시에도 그렇게 비쌌어요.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혜택을 다 누리실 수 있고 이게 이제 대량으로 하다 보니까 가능한 거고 저희가 십 년 넘는 고객들이 이렇게 쭉 꾸준히 있다 보니까 또 그거, 그 가격이 그대로인 거에 많이들 놀라세요.
그러니까요. 음, 음, 음. 네. 음. 아, 아, 안 올랐어요?
저희 안 올랐습니다.
<gasps> 이야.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의심을 하세요.
어.
이게 함유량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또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어, 뭐 뉴질랜드산 녹용을 사용한 것이 아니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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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의심들을 하시는데 저는 그 마사지 체어에서 그라비티가 저희가 남는 게 없다 그랬잖아요.
네네.
이 건강식품 중에 저희가 녹용홍삼을 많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지만 녹용홍삼 말고 정말 많은 다양한 제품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이 녹용홍삼은 그냥 저희가 대표 주자로 안고 가는 애고 기존에 맞아요.
그냥 어떻게 보면 서비스로 드린다. <laughs> 남는 거 없이.
그러니까 어떤 분은 또 예전에 그럼 많이 남았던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들여오는 과정에서 좀 더 다량으로 들여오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제 유통하는 과정에서 많이 이렇게 저희가 여러 가지로 어, 최대한 여러분들께 부담을 안 드리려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 측에서 진짜로 많이 이렇게 좀 손해를 보는 부분들이 있어요.
<laughs> 예. 네. 음, 음, 음. 그렇죠. 부담을 하시죠. 네, 네.
네. 거기다 무료 배송까지 다 책임을 지기 때문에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타주에 계신 분들은 거의 진짜 혜택을 다 누리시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냥 무료 배송까지 다 해서 받으시니까 너무 좋죠.
네. 네네. 네네.
진짜 이게 이 녹용 홍삼을 드시는 층들이 아까도 뭐 진짜 남녀노소까지 어린애들까지 다 먹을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 그만큼 이제 건강하고 믿을 수 있고 우리가 효과가 보장이 된다.
음. 그렇죠. 음. 네. 음. 음.
면역력도 지금 일단은 좋다고 하셨고.
그렇죠. 그리고 또 뭐 빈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리고 어. 아, 빈혈.
예, 근데 요게 보혈 조혈 작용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임산부들이 그러니까 그 임신을 하신 상태에서는 좀 이제 뭐든지 조심하셔야 되니까 뭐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음. 네. 네. 음. 조심하셔야죠. 예.
좋다고 해서. 근데 그거는 이제 전문가랑 상담을 좀 하시는 아, 좋을 것 같고 그 이후에 이제 애 이제 출산하고 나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거든요.
음. 면 좋을 것 같고. 네네. 기력이 딸리잖아요.
예.
예.
그럴 때 드시면 너무 좋다고. 그리고 몸이 안에서부터 따뜻하게 이제 그 보해진다 그러죠.
아. 음. 네네.
그렇게 이제 올라오는 게 느껴진다고 해요.
그렇죠. 예.
왜냐면 이제 이 머리 부분이 양기가 제일 많거든요.
음, 음.
그 몸 부분에 있어서 사슴도 그렇대요.
네. 음.
근데 그 머리 쪽으로 가 있는 그 모든 양기를 뚫고 나간 그 녹용의 생명력이 대단하다 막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는데 녹용은 그냥 이런 뼈가 아니라 일 년마다 계속해서 새롭게 자라는 애잖아요.
아. 네네. 음. 그렇죠. 네.
사슴의 어린 뿌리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그 모세혈관들이 있는 그런 이제 혈관들이 다 그대로 있잖아요.
맞아요. 음.
계속 자라나는.
네네.
그래서 세포가 활성화돼 있는 그런 영양 성분들이 밀집되어 있는 부분들인데 녹용 부분에서도 또 이제 이 천호엔케어의 녹용삼의 차이점이 뭐냐면 상대, 중대, 하대가 있, 있는 거 전문가들은 다들 아세요.
음. 네네. 그러니까 하대는 이제 머리 쪽에 붙어 있는 거고, 중대는 이제 중, 중간 줄기, 상대는 뭐냐면 이제 계속 뻗어 나가는 거야.
그렇죠. 중대 점점 자라서 올라가는 거죠. 상대 뻗어 나가는 거죠.
얘 자라는 거. 그 부분까지.
그 위에 또 분골이라는 곳이 있어요.
분골.
그 분골 팁 부분은 펜트하우스라고 해서 전체 녹용의 삼 퍼센트를 못 미쳐요.
네. 네.
뭐 이 점 이 퍼센트?
어, 그만큼 이제 소량이 나온다구나.
귀해요.
어, 그러니까.
너무 귀하고 고가입니다.
네네.
근데 그 부분이 효능이 제일 좋긴 해요.
음.
영양성분이나 이런 면역력 강화시키는 데 있어서 세포 활성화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도움을 받는데 보통 녹용이 들어갔다고 해도 이런 부분은 사용을 잘 못해요.
그렇죠. 음, 음. 안 하죠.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이런 부분은 사용을 못하는데 저희는 그 부분을 다 포함한 전지라는 거.
예. 전체.
그러니까 요 중대 부분은 또 이제 각질화가 이루어지고 요 부분은 그 뼈를 튼튼하게 하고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칼슘 성분들이 많거든요.
와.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 중대 부분이라고 해서 나쁜 건 아니에요.
음. 나쁜 건 아니고.
근데 이제 요 부분 끝에까지 다 가야 되는데 다른 부분들만 이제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다라는 것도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
음. 그렇죠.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부분만 사용하는 제품도 있지만은 일단은 그렇죠.
그렇죠. 네네. 가격을 떨어뜨리려다 보니까 또 어쩔 수가 없겠죠. 다른 제품들은.
예. 근데 우리 녹용 홍삼 같은 경우에는 이 녹용의 전체, 어, 하, 중, 상, 그러니까 끝까지 다.
음. 전체 분골 상대 팁까지 다 썼다는 거. 그랬기 때문에 드셨을 때 이게 빨리 회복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 음.
그 아까 말씀드린 ganglioside 같은 건 그 윗부분 쪽에 성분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성분 때문에 이제 서양 그 인들도 요즘은 외국인들도 많이 좋아하시는 게 체력 회복 빨리 되는 거 있죠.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지쳤을 때 우리가 요런 녹용홍삼 같은 거 먹으면 빨리 이렇게 체력이 회복된다 그러잖아요.
음음음. 네.
근데 그냥 그렇게 막 스트레스 받고 피로할 때 피로 회복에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극심한 운동했을 때 있죠.
음. 네네.
극심한 운동하고 나서 회복되는 그 회복력도 도움을 받는다고 해요.
음. 속도가 훨씬 빠르게 회복이 되는구나.
빨라지고. 그래서 운동선수 출신 중에도 요 녹용 들어간 제품들을 많이들 선호한다고 해요.
어. <gasps> 아.
요즘 추세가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모든 좋은 성분들을 갖고 있는 녹용 드시면서 거기에 이제 홍삼은 땅에 정말 좋은 기운을 또 다 흡수해서 드셨을 때 뭐 면역력 강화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 뭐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음. 음, 그럼요. 네.
홍삼 좋은 거는 뭐 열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챙겨서 드시는 그런 성분인데 같이 이렇게 합쳐서 시너지 효과가 나니까 이제까지도 한 번도 안 드셔보셨다면 좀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저희 사장님은 이제 뭐 녹용홍삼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고객이 없어도 우리는 <laughs> 그렇게 얘기해서 아니 뭐 또 그렇게까지 얘기하세요 그러는데 사은품 할 때도 기존 고객분들이 원하는 걸 해드려야 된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실 정도로.
안 와도 입 아파요. 그렇죠. 네. 음. 네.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아. 어, 그럼 신규 고객들 서운하시겠는데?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분들은 또 이렇게 저희가 해놓은 그런 패키지 같은 거 저희가 같이 드리는 사은품도 정말 몸을 위한 최상의 그런, 어, 그 패키지니까 여러분들은 혜택을 더 누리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네.
이제 말씀만 그렇게 하시지 뭔가 이렇게 딱 완성된 건강을 위한 먹는 제품 중에서는 최고의 그 진짜 궁합으로 맞춰놨으니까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음음음. 네. 그렇죠. 이 헬스코리아 대표님께서 이 진짜 건강에 진심이셔요.
음. 진심이시죠.
진짜 진심이시고 본인이 드시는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늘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면 어떻게 하면 우리 고객분들께 좀 더 효과적으로 좀 건강해지실 수 있도록 좀 지원, 지원을 할까.
네. 음. 네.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뭐 녹용 홍삼뿐만 아니라 뭐 마사지 체어도 마찬가지고 마사지 체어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피로를 확실하게 풀어드릴 수 있을까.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뭐 사은품으로 막 누리아이 주시고 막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하시면서 체험하시고 직접 뭐 얘기하시기도 하고 듣기도 하시면서 체험담 뭐 이런 거 다 듣고 고객의 소리를 그대로 흡수하셔가지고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거기서 단점들을 다 빼고 최상의 제일 좋은 것들을 어, 여러분들께 선을 보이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런 노력은요, 뭐 하루 이틀 뭐 이렇게 뭐 단시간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저희 회사가 이제 거의 이십 년째 돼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네. 음. 네. 그렇죠. 아, 그럼요. 네. 음.
그 한 개만 파왔다는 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이제 건강 하나를 위해서 헬스코리아 이제 말 그대로 그 회사 명대로 한국의 건강, 한국인들의 건강을 위해서 쭉 이렇게 연구해서 온 회사니까 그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어 이제 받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러면 대표님께서도 이번에 이제 또 건강에 진심이시기 때문에 우리 녹용홍삼을 만약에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이렇게 건강을 시너지 효과를 좀 날 수 있는 그런 것들 조심스럽게 준비하셔서 <laughs>
네. 네. 그렇죠. 보통 요런 이제 보약이잖아요. 몸에 좋은 보약을 드실 때 요거 두세 달은 드셔야지 효과가 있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이게 한 박스에 육십 포. 그래서 한 달분.
육십 팩. 네네. 한 달분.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드시는데 요게 두 달 이상을 드셔야 되고 이제 좀 나이 드실수록 세 달은 꾸준히 꾸준히 드시는 게 좋아요.
네네. 음. 그렇죠. 꾸준히 드시는 게 좋아요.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렇다 보면은 가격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두 달치 정도들을 많이 구매를 하세요.
구입을 하시고, 예.
왜냐면 두 달까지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그러면 저희가 한 박스에 삼백오십 불 요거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네.
근데 요거 두 박스가 칠백 불인데 세 달까지 챙겨서 드시라고 저희가 천진단.
음. 네. 헉! 그, 어.
천진단도 똑같은 뉴질랜드산 녹용 사용했고 분골팁 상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요거 환으로 돼 있고요.
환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거예요.
요 자체만으로도 너무 인기가 있어요.
예. 그럼요. 이거를, 이거는 그냥 판매하시는 거잖아요.
그냥 판매하고 있고 어르신들은 원더풀 원더풀 천진단이라고 얘기하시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환으로 돼 있다 보니까 뭐 어디 들고 다니시기도 좋고 뭐 팩도 그렇지만 여행 다니실 때도 이제 막 입에 오물오물오물 하면서 이제 다니신다고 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요거를 삼십 환 들어있는 거 한 박스 이백오십 불 정품을 같이 드립니다.
그렇죠. 헉! 삼십 원짜리 이렇게 큰 건데 그거.
네네.
그걸 한 박스를 드린다고요?
삼십, 그러니까 한 달치죠, 요게. 그러니까 세 달 챙겨 드시거나 아니 난 두 달만 먹어도 돼 하면 요 천진단이 정말 케이스까지 고급스럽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요걸 선물로 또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네네.
주변에 선물하시기에도 그 이제 받아보시는 분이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러면 두 박스를 오늘 구입을 하시면 천진단 한 달치를 주시는 거죠?
네네. 저희가 또 드려요. 사실 요거 때문에 프로모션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지금 매장에서 그냥 저희가 판매도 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빠져나간대요.
음.
그래서 있는 한에서 드린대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전화로 제가 좀, 어, 미리 이제 좀 킵을 하라고 얘기를
음.
예.
드리는데 태왕천진단.
음.
요거는 황제에게 바치는 프리미엄 명품 보약이라고 하는데 한 환 한 환에 정말 모든 최고급 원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럼요.
그래서 한 환만 드셔도 요거는 쫙 몸 안으로 그 기운이 퍼져 들어가는 게 한 환만 드셔도 좀 느껴져요. 그걸 드리는 거죠. 뭐 다른 걸 원하세요?
그걸 드리는 거죠? 아니, 아니요.
<laughs>
<laughs> 한번 그냥 슬쩍 찔러봤습니다. <laughs> 어.
다른 거는 가시면은 또 다른 건강식품 저희 워낙 많잖아요.
아, 그러니까.
요즘 뭐 블루베리도 다시 들어왔고 솔드 아웃 돼 있다가 좀 얼마 전에 많이 들어왔어요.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도라지 백 제품들도 요즘 많이들 여러분들 선호하시는데 그거 좀 시음하시는 건 방송 듣고 왔어요 하면서 얘기하시면 저희 또 매장에서 매니저님들이 바로 따서 또 드립니다.
네네. 오. 맞아요. 네. 그럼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 정말 노콩 모든 분들이 진짜 일 년 내내 드셔야 되는 이 노콩.
정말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드셨을 때 안 드셨을 때 그 어렸을 때도요.
음.
보약을 막 어머님이 부모님들이 막 강제로 먹이어서 이제 막 그때는 싫잖아요.
음, 맞아요.
저도 좀 그때 엄마가 막 먹으라 그러면은 막 뒤로 막 이렇게 먹은 척하고 막 버리기도 하고 이랬는데 강제로 막 이렇게 좀 먹고 자란 애들은 틀리더라고요.
맞아요. 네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 이게 나이가 들수록 그게 차이가 난다고 하니까 미리미리 좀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들도 우리 자녀들 있으시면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손자, 손녀, 어, 손자, 손녀들도 꼭 챙겨서 한번 좀 드실 수 있도록, 먹을 수 있도록 오늘 이 녹용 홍삼 두 박스를 구입을 하시면 이 천진단입니다.
네. 특히 운동하는 애들. 네. 네.
천진단 삼십 개짜리 이게 하, 되게 커요.
네.
되게 멋있고 선물, 선물하지 마시고 드세요.
음. <laughs> 저는 그냥 제가 세 달 딱 챙겨서 먹고요.
네. 어? 드세요.
그 다음에 제가 그 체력을 회복한 다음에 정말 소중한 나를 먼저 챙겨야 됩니다.
예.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도 좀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챙기시고, 예.
네.
오늘 일단은 요렇게 지금 선물을 주실 때 여러분 구입을 해 놓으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연말에 정말 몸을 위해 나한테 선물 크게 한다 생각하시고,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다른 걸 막 이렇게 경기가 어렵다 그러면 줄이는 게 먹어도 되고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 뭐 마사지 체어 제가 말씀드릴 때도 그랬지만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아.
네. 그렇죠. 예. 음. 네. 음.
물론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고 먹어도 살고 뭐 안 먹어도 돼요.
살게 살겠죠. 예.
하지만 먹었을 때 삶이 달라지고 오히려 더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지고 가치 있어지면서 가치 있는 일을 더 하게 됩니다.
음. 살기야 살겠죠.
네.
어떻게든 살겠죠. 근데 어떻게 사느냐가, 예, 그 질이 어떻게 사느냐가 다르기 때문에 녹용홍삼으로 정말 건강한 그런 삶을 사시는지, 또, 어, 마사지 체어를 통해 가지고 정말 피로를 그날 그날 풀어가면서 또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지, 여러분 선택이죠, 뭐.
제일 중요하죠. 음. 음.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헬스코리아의 고객님과 고객님이 아니신 분의 삶은 좀 차이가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laughs> 그렇지. 네.
아직도 문턱을 안 넘으셨다면 지금 당장 좀 매장으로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매장이 우리 한인타운뿐만 아니라 뭐 여러 곳에 지금 위치를 했어요.
네. 그렇죠.
네.
저희 이제 한인타운에는 올림픽 선상, 그 웨스턴과 올림픽 선상에 있는 갤러리아 몰 일 층 마켓 들어가는 그 오른쪽 입구에 있고요.
음. 네. 오른쪽에
그리고 이 층에 에스컬레이터 그 옆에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부에나팍은 한남체인몰, 한남체인 등지고 오른쪽 바라보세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코코오도 바로 옆에 있고요.
음.
가든그로브는 길벗 선상, 길벗 플라자 북창동 순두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가까운 매장으로 일단 가셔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뭐 전 지금 대표 주자만 얘기했잖아요.
길벗. 네, 네.
저 이제 마사지 체어, 뭐 그라비티, 국민보약, 녹용홍삼만 말씀드렸는데 이 외에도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아름답고 가치 있는 삶을 위한 정말 다양하고 꼭 필요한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녹용홍삼. 네. 음. 그렇습니다. 일단은 만약에 뭐 위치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안 계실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위치다 이런 분들 모른다, 일단은 전화 한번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다 해드리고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전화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일삼 삼팔오 천오 번입니다. 삼팔오 천오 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제품들이 그 오티씨 카드로도 다 사용 가능하죠?
네. 오티씨 되죠. 저희 그리고 뭐 이런 건강 그 저희 뭐 이지바이크도 있고 뭐 마사지, 예, 발 마사지기 많잖아요.
음, 누리아이도 있고, 네, 네.
누리아이 요런 또 제품들도 flex 카드, 오티씨 카드 다 적용되니까 여러분들 뭐 문의하시고 얼마나 많은지 내가 몰라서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플렉스 카드로. 네. 음.
그냥 매장에 들고 오시면 다 알아서 해드리고요.
그렇죠. 네.
전화로도 가능합니다.
음, 만약에 매장 가기 어렵다, 아니면, 네, 멀다.
집에서 전화로 어렵다, 멀다, 나는 뭐 이러신 분들은 전화하시면 그냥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그러면 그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쭉 설명해 주시는 대로 따라서만 하시면 집에 그냥 무료 배송으로 그 제품이 와, 있, 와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오. 무료 배송까지 책임을 져주시는 와, 네네.
<laughs> 네네. warranty까지도 다 책임지니까 그냥 궁금한 건 다 물어보세요.
그렇습니다. 헬스코리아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일삼 삼팔오 천오 번, 이일삼 삼팔오 천오 번으로 일단은 연락을 주시고요. 가까운 매장에 있으니까 꼭 한번 들르셔가지고요.
네.
마사지 체어도 한번 누워보시고 또 진짜 이, 요즘같이 이렇게 쌀쌀해지고 우리의 건강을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음. 네. 그쵸.
이렇게 마음 드시는 분들은 녹용 홍삼 꼭 요번에 두 박스 두, 이 개월치 구입을 하시면 오늘 천진단 한 박스까지 드리는, 네.
네네. 정말 어르신들은요, 이게 녹용홍삼 좀 이제 솔드 아웃 돼가지고 늦게 들어오잖아요.
음.
달달달달 볶으세요. 그 왜 그런지 궁금하시잖아요. <laughs> 한번 드셔보시고 정말 그렇게 좋은지 확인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요렇게 구입하실 수 있을 때 구입하실 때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있을 때, 제품이 있을 때. 네.
녹용 홍삼 오늘 두 박스 구입하시면 천진단 삼십 개짜리 한 박스를 드리는 이 세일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가까운 헬스코리아 매장으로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일삼 삼팔오 천오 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의 건강 책임지고 있는 코리아 코리아 우리 헬스코리아 우리 <laughs> 김원정 쇼호스트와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